경기도 문화유산을 찾아서 오늘은 여주의 강한사를 찾아갑니다
경기도 여주시 하동에 위치한 강한사는 조선시대 학자이자 정치가인 우암 송시열 선생의 뜻을 기리기 위해 지어진 사당입니다
사실 이곳의 이름은 송시열 선생의 존칭인 대로를 붙여 대로사였다고 하는데요.
이 대로라는 것은 덕망이 높은 학자나 정치가에 대해서 대로라는 이름을 붙이는데 1871년 서원 철폐령 때 흥선대원군은 대로라는 이름을 붙일 수 있는 사람은 본인을 빼고는 없다, 그런 생각에서 강한사라고 바꿨다라고 합니다.